네, 오늘도 같이 한번 시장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봤을 땐 오전장에는 매수를 해볼 만한 종목이 충분히 존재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후장에는요, 뭐 이 종목 저 종목 올라가는 뭐 종목들이 많았어요. 그쵸? 갑작스럽게 급등하는 종목이 많았기 때문에 약간은 여러분들이 유혹을 느낄 만한 장이지 않았나 싶어요. 맞죠? 그래서 아마 오전장까지 매매를 하고 오후장에 좀 쉬신 분들은 뭐 괜찮았을 거고, 오후장에 한 종목이라도 잘못 선택해서 매수를 했다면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쵸? 그럼 오늘 시장을 보면요, 일단 알랩이랑 써니전자가 오늘 장 초반에도 갭을 띄웠습니다. 그쵸? 갭을 띄우면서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알랩이랑 알랩도 그렇고 알랩도 그렇고 써니전자도 그렇고 어제 음봉을 만들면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윗꼬리를 돌파시켜 주질 못한다면, 어떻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 윗꼬리를 돌파시켜 주지 못한다면 장 초반에 이런 라인에서는 우리의 매수 관점이 아닙니다. 그죠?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맞아줘야 돼요. 맞아주면서 여기를 돌파해야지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매수해볼 만한 자리가 나오는 거고, 그냥 갭만 떴다라고 해서 매수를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디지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어제 이슈를 터뜨리고 상한가에 간 종목인데 약상 형태가 떴죠. 상한가 이후 어, 갭이 크게 띄어지지 못하고 다시 이 상한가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일단 상한가 갔었던 종목이 다시 한번 급등을 해요. 근데 이럴 때는요, 한 번에 하락이 나오거든요. 왜 나오냐면 이 상한가에서 샀던 인원들, 상따한 인원들이 상승이 끊기면 이런 데서 토해냅니다. 뭐 토해낸다는 게 아니고 뭐 종목들 던집니다. 왜냐하면 자기네 평단도 어느 정도 높기 때문에 갑자기 하락이 나오면 이런 구간까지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본인들의 평단을 위협하니까 어, 팔게 됩니다. 그래서 상한가 전날, 전날 상한가 종목들은 다시 한번 추가적인 파울등이 나올 때까지는 어, 무리해서 이 아파동에서 매매를 어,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좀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오늘 어제 로보티즈를 그 상한가 따라잡기를 했었죠. 보시면 이것도 제가 사고 팔고 했는데 여기 음봉 보시면 여기서 쭉 흘러내리죠. 뭐 브이아이 전에 거의 다 팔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결국엔 다시 올라갔지만 이 상한가에서 산 사람들이 투맥 한번 나오면 같이 동참해서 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상한가 이후에 상한가 이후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좀 조심해를 해야 된다. 알겠죠? 심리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이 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오늘 제가 집중 공략했던 종목, 오늘 제가 매매를 인포뱅크, 경남스틸, 비트나인 이렇게 세 종목 했거든요. 근데 오늘 인포뱅크를 가장 주력으로 매매했습니다. 주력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인포뱅크 같은 경우에는 좀 참 감사한 종목이에요. 딱 뭐 매력적으로 느낄 때마다 매수를 하는데 그때마다 약간 수익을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참 괜찮은 종목인데, 이 종목을 제가 왜 매매를 했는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보시면 이런 데서 사고 전고점까지 기다릴 수 있는데 이런 데도 팔, 팔죠. 사고 전고점까지 기다리지 않고 팔죠. 물론 갔지만 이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어제 정말 좋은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렸죠. 오늘도 제가 오전에 어, 오늘까지는 한번 제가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적으면서 했거든요. 한번 볼게요. 인포뱅크 매수, 인포뱅크 딱 매수. 로보티즈가 급락 이후 다시 올라 올리는 그림을 보여주는데 인포뱅크에는 재료가 있다. 로보티즈가 이렇게 금, 로보티즈가요, 이렇게 급락을 하다가 오전장에 이렇게 급락을 하다가 다시 올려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당일 재료, 재료는 없었어요, 로보티즈에는. 하지만 인포뱅크에는 당일 재료가 나왔었습니다. 뭐 물론 재탕 느낌이긴 하지만 당일 뉴스가 한 십오 분쯤에 나왔습니다. 십오 분쯤에. 그래서 제가 음 제가 여기서 매수한 분량은 뭐 수급으로 잡았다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제가 홀딩해서 이 고점에서 팔았죠. 왜냐면 얘는 아홉 시 십오 분쯤에 이슈가 떴기 때문에. 그쵸? 계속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네오위즈 혼자서 치고 올라오기 시작함. 볼게요. 얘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제가 매매를 하려고 생각 안 했습니다. 왜냐면 혼자 움직일 뿐더러 일봉상의 위치가 어 이런 매물대에 막힐 것 같아서 같은 느낌이 강했습니다. 요새 들어 반가운 종목 인포뱅크, 급등만 하면 수익을 좀 최애 종목 이렇게 적어놓기까지 했죠. 그리고 엔비티도 전고점 돌파. 엔비티도 오늘 여기 어제 고점을 돌파시켰어요. 하지만 얘가 최근 들어서 계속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오늘까지 급등을 한다고 한다면 조금 뭐 과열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에, 그리고 얘는 이 전고점에 대한 조정을 주지 않고 그냥 쭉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조정을 줄 때 깊게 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고 제가 매수하고 있는 인포뱅크에 집중을 하게 된 거예요.
임, 어, 인포뱅크가 애플카 공급 기대감이라는 재료가 있는데 애플이 장중 시총 삼 조가 돌파했다는 뉴스다. 그리고 로보티즈랑 줄다리기. 아마 이때일 거예요. 로보티즈가 급등했을 때 아마 인포뱅크가, 볼게요. 시간대를 삼십사 분, 인포뱅크 삼십사 분 볼게요. 그쵸. 제가 이 삼십사 분인데 로보티즈는 상승을 했어요. 로보티즈는 상승을 하는데 인포뱅크는 못 가는 거야. 인포뱅크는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샀던 물량 빠르게 팔고 여기서 샀던 물량 빠르게 판 거예요. 왜냐하면 로봇주 주, <coughs> 로봇주 쪽으로 갑작스럽게 돈이 몰릴 수도 있으니까. 로보티즈만 올라간 게 아니라 로보로보까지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이런 데부터 갑자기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포뱅크 같은 걸 사면 이 전고점까지 노린단 말이에요. 이런 데 사면 전고점 혹은 그 이상까지 노리는데, 아, 내가 여기서 산 게 로봇주의 영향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다. 이게 급등주의 상관관계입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던 급등주의 상관관계. 그래서 계속해서 또 로봇주 쪽으로 움직이길래 이것도 이거 판, 팔아, 팔았고요. 뭐 로봇주들이 테마를 이어 상승 중, 엠비티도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 다 적어놓죠. 인포뱅크를 들고 있는데 로보티즈의 상승이 찝찝함. 그래서 거기서 판 거예요. 하지만 뭐 인포뱅크 피날레 파동이 안 난 것 같다. 안 나온 것 같다. 들고 있는 거 집중하다. 당일 재료가 있는 건 인포뱅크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인포뱅크를 이런 구간에 또 사가지고 들고 있다. 아, 이런 구간에서 한 번 더 산 거예요. 여기 말고 이런 구간에서 한 번 더 산 거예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일동의 상승 파동 모습은 위험하다. 로보, 로보가 대장 등극. 로보로보가 상승하기 때문에 인포뱅크 비중을 줄임. 로보리, 로보로보 상승한 걸 봅시다. 이때가 시간대를 보면 뭐 아홉 시 사십구 분부터죠. 아홉 시 사십, 인포뱅크 볼게요. 아홉 시 사십구 분. 이때죠. 이럴 때, 이럴 때. 그쵸? 이럴 때 로보로보가 상승하기 때문에 인포뱅크 비중을 줄임. 비중 바로 줄여버리죠. 사긴 샀어. 급락을 하고 더 올라가야 될 폭이 있으니까 사긴 산 거예요. 근데 로보로보가 상승하기 때문에 비중을 바로 줄인 거예요. 역시나 로보로보 상승으로 인포뱅크가 힘을 못 씀. 급등주의 상관관계, 물량을 줄이길 잘했음.
대장이 바뀌는 것 그 자체로 호재인데 로보로보를 잡지 못한 점이 아쉽다. 이 제 속마음까지 적어 놓은 거예요. 인포뱅크에서 남은 비중 십, 집중 십 퍼센트 다 털었을 때 십 퍼센트 남은 거 여기서 거의 털었기 때문에 냅두자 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적은 거예요. 시세에 달려들지 말자. 기법 맹신하지 말자. 이렇게 적어둔 거예요. 아무튼 좀 약간 여러분들이 좀 복잡하게 지금 제 이야기를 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항상 매매를 합니다. 내가 원래 보통 기법 같은 거 경우였으면 여기서 샀으면 전고점이나 그 위를 봐야 돼요. 근데 다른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팔아버리는 거예요. 또 샀지만 로보로보가 대장을, 대장으로 등극하면서 그쪽으로 수급이 쏠리니까 좀 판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법을 너무 맹신하지 말고 시장 상황을 보는 것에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동제약 이런 파동의 모습은 좀 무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경남스틸도 매매를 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어, 손절을 한번 했습니다. 음. 여기서 상승 잘했거든요. 나쁘지 않게 비중도 채워서 좀 했는데 여기서 돌파를 노리다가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는 실수라는 거예요. 거래가 들어오는 걸 보고 돌파를 시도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경남스틸을 너무 믿었던 건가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로보로보가 하루 종일 약간 대장 역할을 했었죠. 아마 이런 데서 사고 팔고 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로보로보는 아예 하질 않았고요. 너무 아쉬웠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약간은 인포뱅크에 미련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미련이. 그러다 보니까 로보로보를 정작 가, 가장 강했던 로보로보를 못했는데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인포뱅크에서 수익을 줬기 때문에 그걸 일단 만족을 어, 했고요. 뭐 경남스틸을 매매한 이유는 원래는 홀딩할까 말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좀 팔고 다 팔긴 팔았는데 여기에서 다 팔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엔이 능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얘가 떨어지니까 아, 윤석열 말고 홍준표 관련주가 올라가겠구나 싶어서 조금 더 홀딩한 거예요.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고통 많이 봤을 만한 와이제이 게임즈, 저도 오늘 이 종목이 여기만 돌파하면 좀 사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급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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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락. 이거는 저랑 카톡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몇 명 있어요. 그냥 제가 봐드리는 몇, 몇 분이 있는데 계속 그 방에서 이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오늘 아마 와이제이 게임즈에서 매매를 하신 분들은 상당히 좀 어지럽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볼 종목이 맞다. 비트나인은 제가 했습니다. 비트나인 제가 여기서 산 다음에 상에서 팔고 나왔어요. 여기서 사면 좋았겠지만 이때는 아직 재료가 없었어요. 아마 이 캔들 나왔을 때 재료가 나온 걸로 기억을 하고, 하고 있거든요. 맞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인포뱅크, 경남스틸, 비트나인 이렇게 매매를 했고, 시장 전체를 봤을 때는 오늘 로보티즈, 로보로보 이렇게 로봇 관련주가 대장이라고 볼 수 있었겠고요. 종가 베팅은 한 종목 했어요. 한 종목, 뭐 에스지 세계물산 다행히 딱 떨어질 때 그 확인을 해서 제가 좀 잡아놨고, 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 대응을 해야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말은 아까 이거예요. 시세에 달려들지 말자. 기법 맹신하지 말자. 내가 어떤 기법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다시 인포뱅크를 얘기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기, 가지고 있어요, 기법을. 여기 샀어요. 근데 이 기법은 보통 첫 파동의 고점을 돌파까지 기대하는 기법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걸 샀는데 이 이 퍼센트를 먹질 못하고 갑작스럽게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시장 상황 때문에. 그리고 손절에는 다시 올라가요. 이럴 때는 정말 매매가 꼬이게 되는 거죠. 정말로 이 종목에 확신이 있어서 계속해서 홀딩해서 가져가는 거라고 한다면 문제 없겠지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은 살아있기 때문에 시시각각 이렇게 변화한단 말이죠. 시시각각. 근데 그 변화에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지, 뭐 기법을 믿고 얘는 오늘 무조건 가, 이런 마인드로 달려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시장에서 유연하게 어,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공부는 어제 알려드린 방법대로요. 알겠죠? 아마 오늘부터 실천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내가 이렇게 실천하고 있다. 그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 보겠다라고 하시면 제가 조금 보람을 느끼겠죠? 보람을 느끼면 조금 더 열심히 제가 할 수도 있겠고요. 네, 오늘 시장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열심히 어, 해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